안녕하세요, 씨스타입니다. 먹고 놀고 마시는 이 마태 습관을 저희가 오늘 알려드리고 싶어서 비법을, 건강한 몸매 유지 비결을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네, 저희 네 명이 오늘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저는 저 같은 경우도 예전에는 조금 안 먹으면서, 왜냐면 단기간에 뺄 때는 벼락치기라고 하죠. 안 먹는 게 최고거든요.
어.
근데 요즘에는 많이 달라진 게 좀 먹으면서 해야지 생기도 있어 보이고 어, 좀 더 건강해 보이고 얼굴도 먹어야 좀 예뻐 보이고 밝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마테차를 꾸준히 먹으면서 운동을 하면서 그렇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운동이 최고예요.
네.
명품 상반신. <laughs> 네, 볼륨 몸매, 네. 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예. 사실
탄탄 허벅지, 예, 다리입니다.
아. <laughs>
많은 분들이 복근 얘기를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어, 유명한 십일자 복근.
그래서 아무래도 십일자 복근이 아닌가.
응.
전체적인 비율과 팔뚝하겠습니다.
오, 맞.
와.
저의 다솜 양의 몸이 되게 부러운 게 전체적으로 되게 되게 여리여리하게 그런 S라인, 저희 씨스타 중에 가장 예뻐요.
왜요?
그리고 약간 되게 슬림하게 마른 몸이 피부도 하얗고 한번 이런 몸으로 살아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어.
다들 정말 각자의 장점이 있지만 그중에서도 저는 이제 보라 언니가 또 이제 또 운동적으로도 굉장히 또 잘하잖아요.
어. 그렇죠.
운동도 잘하고 또 약간 스포츠 약간 이런 행사에서도 보라 언니가 아주 예, 러브콜이 일 등인 것 같아요.
그렇죠. 최고죠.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예, 보라 언니가 가장 예, 좋지 않나.
좋습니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정말 저 씨에프 때 제가 저 닭다리를 한 립까지 해가지고 한 이십 개를 넘게 먹은 것 같은데 저렇게 짧게 나올 줄. <laughs> 네, 근데 저도 잘 먹지만 저희 멤버들 다 정말 잘 먹거든요. 근데 효리 언니도 그러고 다른 방송에서 보면 진짜 먹는 거 많이 나와요. 근데 하지만 또 마테차를 많이 먹으면서 같이 관리하는 그런 비법이 있다라는 거.
그렇군요. 그렇군요.